4장까지를 요약 정리해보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첫 번째가 여기 잡아. 여기서부터 이제 나가는 건데 첫 번째가 1장이 뭘로 나와 있냐면 5형식이에요. 알겠어? 5형식이에요. 결국 오문형이 나와 있어. 오문형. 문장 오문형이 나와 있단 말이에요. 문장 오문형이 나와 있어. 1형식부터 몇 형식까지 나와 있는 거야? 5형식까지 나와 있는 거야. 1형식부터 5형식까지 나와 있는 거라고. 1형식부터. 요 말은 이해하겠니? 오문형이라는 게? 그럼 결국 1서부터 5가지니까 5가지 문장의 형태가 나와 있는 거예요. 5가지 문장의 형태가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희들 책에 보면 SV 있고요. SV 뭐 있어요? C. <laughs> 용어 정리할래? 주어,
아니요, 괜찮아요.
동사, 어? 왜? 근데 왜 표정이 그래? 보어, 그 다음에 목적어, 이씨, 간접 목적어, 간목이라고 그럴게.
아니, 괜찮아요.
DO, 직접 목적어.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아까 보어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S가 붙으면 주격 보어죠?
네.
주격 보어, 주어를 보충해준다. 그 다음에 OC가 나오면 뭐예요?
없죠.
목적어에 대한 설명이나 보충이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 용어 설명까지 했어 이제. 딸기만. 분명히. 자, 그러면 이 형식이죠? 이 형식이죠? 그 다음에 다시 SVO. 몇 형식이에요? 3형식이죠? 완전 타동사라고 그래요.
삼형식.
주어하고 목적어하고 같으니까 아니지, 안 같죠. 주어와 주어, 목적어의 수와 개념이 달라요. 수가 다르거나 단수, 단수, 복수, 복수, 단수 이랬을 땐 무조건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또 하나는 주어하고 목적어하고 수가 같더라도요. 개념이 달라요. 여긴 사람인데 여긴 사물이에요. 그럼 사람하고 사물하고 이꼴 관계가 될 수 없죠? 그럼 목적어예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나왔어요. I, O, D, O 아까 했던 거. 결국 I, O, D, O 간목직목 이런 걸 무슨 동사라고 하죠?
간목진.
수여동사라고 한다 그랬지?
네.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주다?
Make,
대표적으로 give 있고요. 그죠? make도 있죠. make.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만들어준다. find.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찾아준다.
have, have.
또 뭐 있어? 어? have?
Make, make, have.
뭐.
Had, had였나? Had?
죽으려고. buy.
Had였나?
사주다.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사주다. 어? bring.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가져오다.
아, 그 사역동사인데?
이런 거.
왜 수여동사라고 하지?
이런 게 기본적인 거야. get 동사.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뭐 주다. 자, 됐어요. 그 다음에 O, C. 됐잖아. 이걸 공부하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네.
1장은 결국 이거 공부한 거라고. 1형식부터 5형식까지. 자, 다시. 2장에 가보면 뭐가 나와 있냐면 여기 나와 있는 것들 중에 얘만 뺍니다. 얘. 요 놈만 빼요. 그리고 동사까지 딸려오긴 해요. 결국 뭐 얘기하는 거예요? 그치, 주어예요, 주어. 얘들아, 주어 찾기야.
2장은 주어 찾기야. 자, 지금 총정리하는 거야. 근데 총정리가 굉장히 길 것 같은데 사실은 많은 건 하니까 아니야. 아웃라인만 잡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더 압축되고 함축적일 수가 있습니다. 주어는 가장 여러분들이 중요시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기본적인 주어의 기본 형태는 자, 잘 보세요. 명사나 아니면 뭐가 나오는 겁니까? 대명사가 나오는 거예요. 명사나 대명사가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요런 주어가 나왔을 때 우리는 기본적으로 많이 봤던 문장 형태죠. 뭐 예를 들면 여기로 나올 수 있는 것 중에 뭐 명사 뭐 있어요. 톰이 나올 수 있고 내가 좋아하는 타잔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이거를 뭘로 받아요? He로 받기도 하고요. 그죠? She로 받기도 하고요. 뭐 이런 거죠. 여자일 땐 she로 받고, 제인일 땐 she로 받고, 그 다음에 어떤 복수의 사람들, 복수의 특정, 불특정 다수가 나왔을 때 그때는 뭘로 받아요? They로 받기도 하죠. 그치? 사람 아닐 때는 중성으로 받으니까 it로 받기도 하고 중성일 때도 복수일 때는 they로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명사, 대명사가 기본형인데, 자, 여기에 추가 뭐냐면 뭐가 있냐면 세 개의 뭐가 있어요? 구. 그렇죠. 다섯 개의 뭐?
잘,
절. 얘네가 무슨 역할을 해요?
주어,
주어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여기 뭐 나와요? 단수동사 나옵니다. 이게 가장 핵심이에요. 단수동사 나옵니다. 세 개의 구, 다섯 개의 절이라고 그랬어요. 이것도 요약 좀 해야죠. 세 개의 구. 자, 굉장히 중요한데요. 일단은 to부정사구예요. 응? to부정사구라고. 두 번째는 뭐니?
동명사,
어? 동명사구야. ing. 한글 안 쓰고 동명사구. 세 번째는 요거 앞에 이제 의문사가 붙으면 의문사구로 뭐라고? to부정사. 오케이, 됐어요. 이렇게 세 개예요. 그럼 절 다섯 개는 뭐냐? 절 다섯 개. That절, that절이 주어로 나옵니다. That절. 이 that절은 관계대명사 아님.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라고? 요거 관대 아님. 관대 아니에요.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관계대명사절이 아니에요. That절은 뭐 많은 것은 이런 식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올 수 있는 게 뭐예요? What절. 이때는 뭐예요? 이때는 관계대명사죠?
안,
얘는 관대예요. 얘는 관계사절이야. 관대야. 관대. 얘는 관대예요. 그래서 해석도 어떻게 돼요? 것이라고 해석이 되죠. 뭐 많은 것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와 있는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whether절입니다. Whether절을 우리가 뭐하고 구별해야 되냐면, 자, 여기도 완전한 문장이 나오는데요. 완전한 문장이 반드시 나와야 되는데요. 플러스 완전한 구조라고 써놓을게요. 두 번째는 불확실한 내용이다 라는 거. 내용은 불확실하고 문장 구조는 완전하다. 이게 whether절의 개념입니다. Whether절이 앞에 나왔어요. 지금 긴 주어 찾기 해야 됩니다. 주어 찾기지만 실질적인 주어는 사실은 긴 주어. 지금 설명하는 3개 플러스 5, 3 플러스 5는 8개 주어는 긴 주어예요.
긴 주어. 알겠니? 긴 주어. 단수 취급한다 그랬어. 오케이. 그러면 다시 세 번째 했으니까 이제 네 번째 나올 게 뭘까요? 봐봐, 다섯 개 중에 세 개가 나왔어. 의문사절이에요. 의문사절은 의주동 어순으로 나온다는 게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이런 걸 우리 뭐라 한다고요? 의문사절이라고 해요. 의문사절이 뭘로 나올 수 있다? 주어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복합관계대명사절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복합. 뭐라고? 관계. 그다음에 뭐? 대명사절. 너희들이 싫어하는 용어이기 때문에 길게 쓴 거야. 싫어하고 못 외워. 그래서 짧게 못 쓰겠어요. 복관대 이렇게 쓰면 너희들이 뭐지 이거? 집에 갖고 또 헤매죠? 이거 하나 또 알아내는데 한 30분 1시간 걸리겠지, 그지? 어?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다섯 개, 세 개 합쳐서 긴 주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때 특징 얘기합니다. 주어 찾기 지금 벌써 들어가 버렸네요. 내가 설명이 들어가 버렸어요. 자, 이때 긴 주어 얘는 대신에 뭘 쓸 수 있다? 가주어 it를 쓸 수 있다. 가주어 it를 대신에 쓸 수 있습니다. 요 자리에 바로 가주어 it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가주어 it 나온 다음에 뭐 나오겠습니까? 여기. 그렇죠. 동사 나오고, 잘 들어. 동사 나오고 진주어로 뒤로 갑니다. 이게. 몇 개가 여기 나왔던 여덟 가지가 뒤로 빠질 수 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잘 들어야 돼요. 가주어 it를 쓸 수 있는 주어는 여덟 가지밖에 없다는 얘기기도 해요. 다시 한번. 가주어 it를 요 자리에 쓸 수 있다. 3 플러스 3 플러스 5다. 3 플러스 5야. 어? 이거 뭐 3개 사면 5개 딸려오는 게 아니고 그냥 3개 더하기 5야. 총 8개. 얘가 뒤로 빠졌을 때만 가주어 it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 나와 있는 이런 톰이나 he나 이런 명사 대신에 가주어가 나올 수는 없어요. 알겠어요? 굉장히 주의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주의해야 되겠어요. 주어 찾기 끝난 거 아니에요. 주어 찾기. 자, 주어를 찾는 동시에 주어를 찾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동사도 찾는다는 얘기가 되겠죠? 동사도. 그죠? 그렇다면 무슨 얘기가 되느냐면 주어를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몇 가지 규칙이 있는데요. 자, 예를 들면 봐봐요. 명사 나왔어요. 전치사 나왔어요. 명사 나왔어요. 그 다음에 또 전치사 나왔어요. 명사 나왔어요. 뭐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이런 걸 전명구라고 그래서 묶어주고 치고 치고 올라가면 얘가 주어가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뭘 맞춰줘야 되냐면 동사의 수를 맞춰줍니다. 꼭 알아두세요. 동사의 수는 어디다 맞춘다? 주어에 맞춘다. 근데 주어는 자, 여기서 기본적인 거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전명구기 때문에 주어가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여기가 복수가 나오고 여기가 단수가 나왔어요. 동사는 뭐가 나와야 돼요? 단수 동사 나와야 되죠?
네.
여기가 복수 나오고 여기 단수 나왔어요. 단수 동사 나와야 된다는 얘기. 알겠어? 어? 무슨 얘기냐면 얘가 주어가 아니에요. 얘가 주어가 아니에요. 얘가 주어예요. 응? 알겠죠? 어. 봐봐. The owner In these stores, in these stores, in the downtown. 뭐, 왜 이렇게 길어? 씨. 뭐지? These are my relatives. 아, 이거 말도 안 되는데 막 갑자기. 자, 봐봐. 여기서 is야 are야? 너희들 찾아봐.
아, 아,
어? 아, 이유는 뭐예요? 이유는 뭐예요?
words.
전명구. 전명구. 얘 단수지만 is 아니에요. 전명구예요. Stores. 얘 주어 아니에요. 알겠어요? 결국은 얘가 주어예요. Of는. 이해가니? 그래서 동사는 are로. 이해가? 어? 알겠죠? 바로 그 시내에 있는 이 상점들의 주인이죠. Of로 바꿀까요? 주인들은 바로 나의 친척들이다. 어? Relative. 됐어요? 요거 이해하겠니? 어? 무조건 이해해야 된다. 자, 또 하나는 여기서 지금 오문용은 별로 설명할 게 없으니까 이런 거 알아둬야 돼요. 자, 봐봐. 여기 나와 있는 거. 뭐? 강조하고 싶은 말이 여기 나옵니다. 강조어구라고 쓸게요. 어떤 놈이 나올 수 있다? 강조어구는 부사 대표적으로. 그 다음에 부사구, 그 다음에 부사절 따위가 나옵니다. 여기다가 뭐까지? 아, 부정어까지. 되게 부정어가 보면 부사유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은 none이라든가 또 뭐 있죠? not이라든가 never라든가 아니면 no라든가 아니면 little이라든가 아니면 few라든가 아니면 hardly라든가 scarcely라든가 rarely라든가 seldom이라든가 더 이상 쓸 데가 없네. 이런 것들이 쭉 나와요. not until, no sooner 따위가 쫙 나온다. 자, 어디다 쓰냐? 2번. 그 다음에 여기에 보어가 나올 수도 있어요. 보어는 보통 이제 형용사 형태로 나오든가 아니면 현재 분사 ing 아니면 과거분사 pp 형태로 이렇게 해서 보어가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면 도치. 이런 걸 뭐라 그러다? 도치라고 합니다. 영어의 도치예요. inversion이에요. 생선이 아니라 먹는 도치가 아니야. 그래서 동사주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그럼 결국은 뭐죠? 이것도 이렇게 해놓고 주어 동사의 수일치 문제다. 요게 어떤 걸까요? 단수일까요? 복수일까요? 요런 문제가 나온단 말이에요. 시험 문제에 동사가 단수일까요? 복수일까요? 알겠어? 어? 이거 묻는 문제가 진짜로 나온다고요. <clears throat> Down, come, comes. 그 다음에 a man down the, down은 아니고 뭐 in the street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봐. 어떻게 답이에요? Down, down, down. 어? Comes가 답이에요. 왜냐면 주어는 얘가 아니라 얘예요. 알겠어요? 어? Down을 강조하기 위해서. Come down인데 down을 강조한 거야. 아, 내려오고 있다. 거리에 한 남자가 내려오고 있네. 내려오고 있어. 이거 강조하기 위해서 얘를 앞으로 뺀 거예요. 강조로. 강조로 나올 수 있는 게 보어나 부사나 부사구, 부사절이. 알겠어? 이렇게 총정리할게요. 자, 주어에서 주어의 수는 a man에 맞춰줘 해서 come이 아니라 comes입니다. 알겠죠? 우리 there is there are도 대표적인 이런 예예요. There is냐 there are는 뭐 결정한다? 뒤에 나와 있는 명사, 수가 결정한다. 단수이면 is, 복수이면 are. 이렇게 된다. 자, 이게 주어 찾기였고요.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3장이 뭐였냐면 얘들아 3장. 3장이 목적어 찾기예요. 근데 목적어라는 게 아까도 얘기했듯이 여기 지금 1문형부터 5문형까지 했는데 목적어가 어떻게 있냐면 얘들 잘 봐, 여기 봐. 목적어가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삼형식의 목적어가 있고 간목, 직목, 사형식 목적어, 수여동사 뒤에 나오는 목적어 두 개짜리가 있고요. 목적보 나왔을 때 목적어가 있어요. 그쵸? 이런 목적어. 목적어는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목적어 찾기. 주어는 지금 되게 많이 했잖아요, 저기. 쫙 해갖고 주어는 지금 형태 몇 개? 8개. 8개 잡았습니다. 목적어도 8개? 몇 개? 8개. 오케이. 잘 봐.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나왔는데 목적어가 기본형은 뭐냐면 명사, 대명사가 기본형이에요. 명사, 대명사가 일단은 기본형입니다. 얘가 기본형이에요. 나는 너를 사랑해. I love you. I love you. 이때 you는 대명사의 목적어잖아. 그지?
네.
나는 제인을 좋아해. I like Jane. 나 제인을 좋아해. 제인. 명사죠. 알겠죠? 명사, 대명사가 기본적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이거 외에 몇 가지가 나올 수 있느냐? 8개가 나올 수 있다. 이 8개를 다시 하면 왜 저기 나왔잖아. 세 개의 구. 세 개의 구. 어? 구. to부정사구 여기 있잖아. to부정사구, 동명사고, 의문사고. 그 다음에 몇 개? 다섯 개의 뭐? 절. 절. 플러스 하나 더 들어가. 뭐니?
If
어? 플러스 if절이 들어갈 수 있어요. If절. If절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목적으로 뭐가 들어갈 수 있다고? if절이 들어갈 수 있다. 어? 그래서 아, 그녀는 몰랐다. She didn't know. 뭐 이런 식으로.
네? 그 다음에 얘들아 얘 잡아. If 자신이 would become a scientist or a pianist. 그냥 막 찌르네. 자, 이때 잘 봐요. 주어고 이게 did know에서 이게 다가 동사가 되고요. 뒤에 나와 있는 놈은 그녀가 아니니까 당연히 목적어가 되는데 얘가 목적어예요. 그럼 이게 이제 목적절인데요. 형태 8가지 중에서 어디에 해당되는 거예요? 5개의 목적어 형태 기억해봐 빨리. 아까 나왔던 거 요거 주어 자리에 있던 놈이 다 나올 수 있어. 뭐였어? that절, what절, whether절, 의문사절, 복합관계대명사절. 얘네들이 목적어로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여기다가 if절을 다 더했어요. If 대신에 whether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네.
그쵸? 근데 if 여기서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or 때문에 안 돼요. 이때는 안 돼요. 이때는 whether로 써줘야 돼요. or가 나오면 whether로 써야 됩니다. 그럼 얘를 쓸 수 있는 방법은 뭐죠? 그렇죠. 요게 없으면 여기가 생략되면 이런 형태에서는 모두 쓸 수 있다? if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녀가 과학자가 될 것인지 아닌지를 몰랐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이렇게 써주면, 친절하게 써주면 이건 선택의 문제가 들어가니까 아, 과학자가 될지 아니면 피아노 연주자가 될지, 그죠? 어? 피아노 연주자가 될지를 몰랐다. 이때 whether를 써줘야 돼요. 이렇게 A와 B 구조, A or not 구조가 나왔을 때는 whether를 써줘야 되고요. 요게 없을 때는 인지 아닌지 불확실한 내용이에요. 똑같아요. 요거의 규칙은 아까하고 똑같아요. 완전한 문장 나오고 여기 whether절, 완전한 구조 나오고 불확실한 내용 나온다. 단지 요거 요거 두 개는 똑같은데 뒤에 A or B나 A or not 요 구조는 못 나온다라는 게 특색이에요. 요것만 구별해 주시면 됩니다. 내가 지금 여기 지금 필기 안 했지만 지금 하는 말에 주의해야 될 거야. 선일은 특히 요런 걸 내. 너희들이 신경 안 쓰는 걸 낸단 말이야. 결국은 변별력 문제라 그래서. 자, 그러니까 신경 쓰라고요. 자, 그래서 목적어 찾기 다 끝났어요. 이런 것들이 목적어로 온다니까? 아, 목적어로. 그 다음에 4장은 뭐였니? 보어 찾기예요. 보어 찾기. 보어 찾기의 핵심은 뭘까요? 읽으세요, 이제. 다 끝나봐. 보어 찾기의 핵심은, 보어는 지금 주격 보어가 있고 목적격 보어가 있잖아. 이걸 알아야지. 보어 찾기 해놓고 막연하게 눈만 굴리고 있으면 뭐 환장하는 거지. 그죠? 진짜 핵심 포인트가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보어는 두 가지가 있다는 거 알아야죠. 주격 보어하고 뭐가 있다고요? 목적격 보어가 있다는 거야. 그럼 뭐 어떻게 접근하는 거예요? 그래요. 주격 보어로 나올 수 있는 형태와 목적격 보어로 나올 수 있는 형태를 보면서 그걸 동사하고 비교해야지. 아니야. 어?
뭔 말인지 이해 못해?
이해해요.
자, 주격보어로 나올 수 있는 거 뭐 있어요? 주격보어로 나올 수 있는 거 뭐 있냐고요?
명사, 형용사,
어? 그렇지. 대표적으로. 자, 추측해. 형용사. 선생님, 형용사 나올 수 있잖아. 당연히 나올 수 있죠. 그 다음 뭐 나올 수 있는 거야?
음,
분사 나올 수 있죠, 분사. 분사. 분사는 크게 뭐로 나오죠? 분사는 크게 뭐로 나오죠? 현분과 어?
과거.
과분으로 나눕니다. 현재분사와 과거분사로 나눈단 말이야. 헐, 헐, 헐. 현재분사와 과거분사로 나눈단 말이야. 오자순이야, 씨. 아, 그녀는, 에이씨. 그녀는 신났어요. 그녀는 신났다. Was excited. 흥분했다. Excited at the game. 그 경기를 보고서 했습니다. 뭐죠? 과거분사예요. 우영아!
네?
과거분사란 말이에요.
네.
감정명사이기 때문에 그녀가 사람이 주어로 나왔을 때는 사람이 느끼니까 pp 써줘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쓰면 어떻게 돼요? 이 문장 말고 이 문장 말고 그 경기는 그녀에게 흥미로웠다. 이렇게 써볼까요? 그러면 The game was exciting이니 excited니?
Exciting.
exciting이에요. 알겠어? 그 경기는 흥미로웠다. 누구에게? 그녀에게. 그녀에게. To her. 아, 흥미진진했다. 됐니? ing 나올 수도 있고 pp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주격보잖아. 지금 주격보짜리 아니야? 세 번째 나올 수 있는 거 뭐죠?
영,
응? 끝이에요? 그렇죠. 형용사 플러스 명사도 돼요. 형용사 플러스 명사도 보어가 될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어? 그녀는 나의 동생이에요. She is my sister. My sister. 형용사 플러스 명사. 알겠니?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이 기본이란 말이야. 단일 명사는 나올 수 없습니다. 단일 명사라는 게 뭐 관사도 안 붙고 뒤에 복수꼴도 아닌 그런 단일 명사는 절대 보어가 될 수 없다는 거 알아두시고 주격 보어가 될 수 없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동그라미예요. 위서부터. 잘 봐. 몇 번까지? 8번까지. 이게 뭘 뜻할까요? 어? 이게 뭘 뜻할까, 얘들아? 긴 보어야. 긴 보어. 찾아가. 한번 공부하면 이렇게 끝장을 본다니까. 써먹으니까 to부정사고 동명사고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되고요. that절, what절, whether절, 그 다음에 의문사절과 복합관계대명사절까지 다 긴 보어로 쓸 수 있어요. 헐, 헐. 이 중에서 여러분들 제일 많이 보는 것 중에 that절. That절 안 봐? 안 봐? 니네들 이거 봐봐. 사실은 있잖아. 사실은 the fact. 아, 사실은 the fact is that. 그녀가 뭐, is innocent, innocent, 죄가 없다는 거야. 사실상 그녀는 죄가 없어요. 자, 여기서 that절이 뭘로 쓰였니? 얘가 주어고 is가 동사고 이게 주격 보어로 쓰인 거 아니야? 결국은 that절. That절 왜 나와? 관계대명사 아니란 말이야. 완전한 문장 나와. 완전한 구조 나오죠. 확실한 내용 나오죠. 알겠어요? 어? 됐죠. 이렇게 파악. 봐봐. 하나 증명했는데 결국 나머지까지 다 증명할 수 있어요. 근데 시간상 <clears throat> 여기다 다 쓸 수는 없고요. 공간도 안 나와요.
그래서 형용사, 분사, 현재분사, 과거분사의 분사 포함, 그 다음에 형용사 플러스 명사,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긴 보어들이에요. 긴 보어들은 1번부터 8번까지가 다 가능해요. 어? whether절도 되고 다 돼. 안 될 게 없어. 자, 이제 포인트 잡았어요. 주격 보어만 했어요, 지금 이제. 문제는 이제 두 번째예요. 목적격 보어는 그럼 뭐가 있느냐? 이거야. 이게 하이라이트일 수도 있어요. 목적격 보어로 나올 수 있는 거. 뭐? 얘들 한번 잘 생각해봐, 이런 거. 대표적인 게 지각동사, 사역동사는 뭐가 나오죠? 목적격 보어로 뭐가 나오죠? 목적격 보어예요. 어떻게 나오죠? 오, 그래, 동사 원형 나오죠. 그치, 기억나지? 능동관계일 때. 거기다가 또 지각동사일 때 뭐도 나올 수 있어? Ing도 나올 수 있어. 생생한 표현. 수동관계일 때 뭐가 나와 또? PP가 나오기도 해. 그렇구나. 그 다음에 준사역동사 get 같은 게 나왔을 때 뭐가 나와? 목적어 다음에? 그렇지, to부정사 나와. 그럼 이런 것들이 뭐가 있어? Encourage, ask, advise, persuade, allow, permit, enable, tell, teach 이런 동사들은 전부 다 to부정사 나와. 그러니까 결국 너희들은 뭐 공부해야 되냐면 이거 목적격 보어로 나오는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로 나오는 동사들을 익혀야 되고요. 익혀야 돼요. 좀 아까 내가 언급했죠? advise부터 쭉 했죠? persuade, 어? cause, allow 머릿속에 지금 안 들어와. 있다라는 것만 알아도 목적격 보어로 쓰일 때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로 나오는 거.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아니라 동사의 원형이 목적격 보어로 나올 때는 어떤 거라고 그랬습니까? 아까 지각, 사역, help 동사 같은 거, 그지? 오, 요게 가장 핵심이고요. 그 다음에 현재 분사가 나올 때와 과거 분사가 나올 때 능동 수동의 개념이니까 목적어의 관계를 봐야 돼요. 목적어의 관계를 보란 말이에요. 어? Have 동사 나왔어. make 동사 나왔는데 목적어 다음 PP가 나왔네. 왜? 목적어 사물이면서 행위를 못한 하는 게 아니라 당한다. 이럴 때는 PP가 나올 수도 있어. 알겠어? 목적격 보어로 나올 수 있는 것들 형태. 자, 목적격 보어로 나올 수 있는 형태는 일단은 형용사는 안 됩니다. 돼요? 되죠. 목적격 보어는 돼요. 이것도 된다. 이거 되죠? 이거 돼요? 안 돼요? 목적격 보어. 되잖아요. 다 되잖아요. 형용사 플러스 될까요? 안 될까요? 돼요! 됩니다. 목적격 보어로 명사, 형용사 플러스 명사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목적격 보어로는 안 됩니다. 목적어로는 되지만요. 목적어로는 돼요. 왜냐면 목적어로는 긴 거 8개 나올 수 있고 이 자리에 뭐가 나올 수 있어요? 가목적어 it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가주어처럼 이거 나올 수 있어요. 이 8개 대신에 나올 수 있어요. 알겠어요? 근데 목적격 보어는 안 돼요. 주격 보어는 되지만, 주격 보어는 된다 그랬죠, 아까? 주격 보어는 된다 그랬죠? 8개 여기 있죠? 근데 목적격 보어짜리는 이 8개 긴 주어, 긴 목적어 이런 것들이 주격 보어로 나올 수 있지만 목적격 보어는 안 됩니다. 그래서 목적격 보어일 때는 정리를 잘해야 돼요. 정리를. 정리를 다시 할게요. 지각사역 이런 거 필요 없고요. 여기 써야 되나? 어디다 정리해야 되니? 요거만 정리할게요. 1번.
자, 1번 형, 2번, 그러니까 이 포함시키자. 형, 형용사 플러스 명사까지 포함시키자. 그 다음에 2번 뭐라고 했어요 아까? 분사. 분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어? 끝. 그 다음에 이제 뭐 나올 수 있을까요? 진짜 중요한 거. 3번 원형. 4번 ing. Ing 나왔는데? 여기 동사 이미 나왔는데. 동사에 ing와 pp 다 포함시킨다 그랬죠? 포함시키고. 동사 원형 나왔고요. 네 번째는 뭐 쓸 거야? To부정사. 끝이에요. 그죠? 더 이상 없어. 봐봐, 얘들아. 목적격 보어로 이게 나올 건가? 이게 나올 건가? 이게 나올 건가? 현재분사, 과거분사. 요거 구별하는 문제가 거의 대부분이다. 알겠어? 이게 너희들 시험 범위의 문법 틀인 거지. 기초세우기의 1장부터 4장까지 전체. 어? 전체 다 해.